차 사러 가실 분, 내 차 파실 분, 딜러분들, 내 차 리뷰하고 싶은 분들, 기타 방송 출연 원하시는 분들 있으면 연락 주세요. 안녕하세요, 열이형입니다. 자, 오랜만에 믿고차 시작하겠습니다. 요즘에 믿고차를 잘 못했는데 열이형 게시판에, 믿고차 게시판에 오랜만에 글이 하나 올라왔어요. 오랜만에 글이 하나 올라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라고 올라왔냐면 제목이 1,000만원짜리 외제차 찾아주세요. 자, 닉네임은 외제차님이고요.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1,000만원으로 살만한 외제차 찾아주세요. 이왕이면 신형으로요! 자, 이렇게 글을 올려주셨는데, 야, 1,000만원으로 살만한 외제차가 있나요? 와, 외제차도 근데 1,000만원이면 좀 종류가 갈릴 것 같아요. 독일 3사, BMW, 벤츠, 아우디 요쪽으로 가느냐, 아니면은 일본 외제차 있죠. 혼다나 어디죠? 도요타 요런 거, 요런 걸로 갈 수도 있고. 자, 그래서 일단은 엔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엔카로 가서 지금 1,000만원으로 살만한 외제차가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근데 솔직히 누가 1,000만원짜리 외제차 산다고 하면 여러분은 어떠세요? 추천합니까? 안 합니까? 저 같으면 <laughs> 추천 안 하거나, 만약에 산다고 하면 그래도 일본 쪽 차량으로 좀 추천하고 싶어요. 그리고 또 일본 차량이 아까 말했지만 내구성이 상당히 좋고 또 잔고장이 별로 없죠. 그래서 저는 좀 추천해주고 싶어요. 독일 3사는 수리비가 좀 많이 들어서 그렇게 추천하고 싶지는 않은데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일단은 어디 걸 봐야 되나? 자, 수입차로 먼저 들어갈게요. 수입차로 들어가서 가격을 1,000만원, 1,000만원까지. 그 다음에 요렇게 해서 한번 봐볼까요? 대충 나오네요. 재규어도 있네. 오, 재규어도 있고, 렉서스. 렉서스 제가 아까 EX300 얘기했는데 여기 EX350 있네요. 여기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스포츠 2세대. 아, 이게 리스네. 리스는 안 되고. 파사트도 있네요. 파사트. 파사트 2.0 있고. 그 다음에, 골프바겐 골프 6세대. 그 다음에 300C. 450만원. 겁나 싸네. <laughs> 300C 또 은근히 차가 약간 뭐라 그럴까, 좀 약간 뽀대나는 부분이 있어요. 상남자 같은. 좀 구형이긴 해도, 그쵸? BMW 3시리즈 있고, 여러 가지 있네요. 500만원짜리도 있고. 가격을 조금 올려서 봅시다. 가격을 한 800에서 1,000만원 정도로 볼게요. 재규어도 있네요. 재규어. 아까 봤나?
자, 여기서 일단 여기 위에 있는 사진 우대 중에서 가장 이제 주인분이 최신형을 중요하다고 생각했으니까 가장 최신형은 뉴 파사트 2.0이 2013년식, 다른 거는 뭐 09년식, 10년식, 04년식 이런데 요게 일단 제일 최신형이니까 요 모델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키로수는 15만 6천 킬로 뛰었고요. 2013년 7월식입니다. 디젤이고 디젤 2000cc 오토 은색. 자, 정식 수입 차량 돼 있고요. 사진 한번 보시죠. 차량은 뭐 괜찮은데요. 뒷모습이 약간 이제 약간 조금 몇 년 된 느낌 나는데, 전반적으로는 뭐 앞에 디자인이나 옆면 같은 경우는 그래도 뭐 괜찮은 것 같아요. 폭스바겐이고. 자, 실내 볼게요. 15만 킬로 뛰었다고 나오고, 타이어 트레드, 블랙박스 있고, 기어, 썬루프도 있네요. 그냥 실내는 약간 뭐 고급지다, 뭐 파사트 같은 게 고급 모델은 아니니까, 그죠? 고급지단 <laughs> 느낌은 아니고 <laughs> 약간 좀 우드 같은 게 좀 올드한 느낌도 나긴 한데 뭐 그렇게 나쁜 것 같지 않아요. 나쁜 것 같지 않고. 성능 점검 먼저 한번 볼까요? 파사트. 자, 파사트 보시면 뭐 다 양호 양호. 단순 수리 있음이네요. 수리 있고, 사고 이력은 없음이고 단순 수리만 있음. 문짝 교환한 거 있고. 여기는 다 뼈대는 다 깨끗하네요. 깨끗해. 전체적으로 뭐 괜찮은데요? 괜찮은데? 이거 괜찮은데 이거? 자, 보험 이력 볼게요. 보험 이력. 자, 보험 이력 보면은 소유자 변경 횟수 4회. 여기 보이시죠? 그 다음에 내 차 피해 7회. <laughs> 내 차 피해 7회 1100만원 토탈. 왜 이렇게 피해가 많아? 뭐 이렇게 피해 많이 봤어? 자, 일단 뭐 다른 건 없고, 소유자 변경이 2013년식인데 2018년에 많았네. 아, 이거 왜 이렇게 많지? 아, 이거 뭐죠? 2018년에 뭐 이렇게 뭐 2월, 4월, 11월 왜 이렇게 많이 바뀌었어 이거? 왜 이래? 이거 뭐 문제 있나 보다. 좀 마음에 걸리죠? 차량 상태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뭔가 마음에 걸려요. 이 사람들이 금방 팔았잖아. 차 사고 나서 조금 몇 달 몰아보고 뭔가 이상한 걸 안 거지. 좆됐다 이러고 판 것 같아요. 아, 이거 마음에 걸리네요. 마음에 걸려. 뭐 사고 이력 뭐 조금 좀 있는 것 같고. 자, 우리 딜러분께서는 뭐라고, 아, 옵션 먼저 볼게요. 옵션. 자, 옵션 보시면은 좋네. 뭐 전동식 사이드 미러, paddle shift도 있었어. 하이패스 있고, 파워 윈도우. 좋네요. 와, 공기압 센서, 주차 감지 센서 후방 있고, 뭐 딴 거 뭐 무난하고, 블루투스 AUX 있고 USB, 가죽 시트, 열선 시트, 전동 시트 앞좌석 다 돼 있고 메모리 시트 운전석만 돼 있네요. 자, 한번 봅시다. 자, 중고차 전문점 카카오 오토 주성남님. 자, 차량 무사고 차량 성능지 참고해 주세요. 인기 있는 은색입니다. 주행거리 15만 6천 킬로 짧습니다. <laughs> 짧은 건가요? 15만 6천 킬로인데 짧은 건가요? 이거 좀 애매하네요. <laughs> 짧다고 하기엔 좀 긴데. 그쵸? 차주. 40대 초반 남성. 몇 번째 차주인지는 모르겠네요. 출퇴근용으로 사용하여 주행거리가 짧습니다. 아, 이거 어디 복붙한 거 아닙니까? 복붙? 아, 좀 이상한데. 짧다니. 판매 이후 다른 차량을 구매하면서 판매가 되었습니다. 자, 어쨌든 이 차량은 제가 봤을 때, 겉에만 봤을 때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은데, 겉에만 봤을 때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은데, 아무래도 소유자가 갑자기 2018년에 여러 번 바뀌었다. 이 부분이 좀 마음에 걸리네요. 그렇죠? 조금 마음에 걸립니다. 예를 들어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가서 차를 직접 보고 여기저기 뜯어보고 좀 봐야 알겠죠. 그렇죠? 근데 지금으로서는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죠. 없고요. 벤츠 C클래스 있다. 이거 한번 봅시다. 아방가르드 08년식. 이거 상태가 깨끗해 보이는데 사진을 잘 찍어서 그런가? 자, 벤츠 C클래스. 자, 14만 킬로. 08년 12월식 09년형 2150cc 준중형차 디젤이고요. 사진 한번 볼게요. 아, 사진은 정말 예쁘다. 사진 예쁘네요. 역시 벤츠야. 이거 예쁘다. 최신형 벤츠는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10년 정도 된 거죠. 09년형이니까 08년 12월식이니까 예쁘네요. 예뻐. 이거 마지막에 12월에 팔린 거 보니까 연식 변경 전에 팔린 건가요? 자세한 건 모르겠네. 자, 어쨌든 실내도 벤츠인데 무난하고 14만 킬로 나쁘지 않네요. 아, 뒷좌석이 왜 이러냐? 뒷좌석 의자가 왜 이래? 의자가 왜 이래? 시트가 왜 이렇게 낡았어? 사진으로 찍혀서 시트가 이 정도면, 여기 보시면 여기 뒷좌석 있는데 보이세요? 여기 요런데 엄청 낡았는데? 다른 데서 찍은 시트 사진 있나? 시트 사진 굉장히 낡았네, 이거. 뒤에 짐을 많이 찢었네요. 되게 뒤쪽이 좀 낡은 것 같네요. 자, 성능 점검 확인하겠습니다. 성능 점검. 딴 거 없고 밑으로 내려보자.
사고 이력 있음, 단순 수리 있음, 그 다음에 A랭크 주요 골격 있음. 아, 보니까 앞에 많이 먹었네. 전방에 여기 많이 먹었죠. 아, 뼈대가 좀 손상이 있었네요. 뼈대가 손상된 차량은 추천하지 않죠. 그쵸? 이거 한번 보험 이력 안 나오네. 아, 보험 이력으로 어디가 얼마짜리인지 좀 알고 싶은데 보험 이력을 공개를 안 해놨어요. 그쵸? 아, 이 차는 사고 차량이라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사고 차량을 살 수는 없잖아. 뽀대 나도. 그쵸? 920만원 좀 아깝다. 자, 이번에는 인피니티. 아, 인피니티 괜찮죠? 인피니티 G35 옛날에 굉장히 괜찮았었는데 이건 G37이네요. G37. 자, 주행거리 13만 6천 킬로, 10년식 2010년 중형차 3696cc. 와, 이거, 야, 이거 이 엔진이 아마 세계 10대 엔진에 선정됐던 아마 그 엔진으로 제가 기억하고 있어요. 아, 이 엔진 겁나 좋은 엔진일 거야 아마. 사고 차량 아니길 바라고요. 디자인도 이거 그 당시에는 상당히 괜찮았죠. 상당히 괜찮았는데 지금 보면 약간 호불호가 갈릴 수 있어요. 그렇죠? 이거 뭐 나쁘지는 않고. 자, 한번 실내 사진 좀 더 보도록 할게요. 자, 엔진도 뭐 깨끗하고, 실내도 뭐 나쁘지 않네요. 아니, 잠깐만. 아니, 여기 기스는 왜 많이 난 거죠, 여기? 좀 이해가 안 되는데? 손이 이렇게 큰가? 여기 기스가 왜 난 거지? 여기 기스 여기도 많이 났네. 여기는 그렇다 쳐. 버튼 많이 누르니까. 근데 여기는 왜 난 거야, 여기는? 요쪽만 기스면 이해가 되는데, 여기는 좀 이해가 안 되네. 뒷좌석. 뭐 실내는 다른 데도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고. 성능 점검 봅시다. 성능 점검. 자, 있고. 보니까 왼쪽에 조금 먹었네요. 근데 뼈대는 괜찮아. 뼈대는 괜찮은데 옆쪽에 좀 먹었고, 프론트 왼쪽 휀다 먹었고, 뼈대가 괜찮아서 그렇게 나쁜 것 같지는 않은데, 양호 뭐 딴 거는 뭐 괜찮은 것 같고. 보험 이력 한번 봅시다. 보험 이력. 보험 이력 보면은, 자, 보험 이력 보면은, 250만원짜리 한번 있었네요. 자, 이게 뭐지? 타차에서 보험 내 차 사고 250만원짜리 하나 있었고, 아까 그건가 보네. 그쵸? 타차 가해는 없고. 이거 키로수에 비해서 사고는 없는 편인데, 이거 그렇게 나쁜 것 같지는 않네요. 그리고 원래 이게 배기량이 크고 그 다음에 그렇게 인기 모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게 연식도 있고, 그래서 지금 가격이 뚝 떨어진 것 같은데, 요거는 조금 고민해 볼 만한 것 같아요. 지금 여기만 문제가 있고, 뭐 뼈대는 멀쩡하고. 아, 맞다. 보험 이력에서 소유자 변경을 안 봤네. 소유자 변경 봅시다.
소유자 변경 이력도 없어. 이거 괜찮네. 이거 정말 1인 신조네요. 1인 신조. 2010년 1월 11일 날 소유자가 한 번도 안 바뀌었네. 이거 괜찮네요. 이 정도면 이 차 믿을만 하죠. 잠깐만. 사고는 언제 난 거지? 사고도 2014년에 났네. 2014년에 사고 나서 쭉 타고 다닌 거 보니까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요거 물론 이제 배기량이 좀 문제긴 하지만 배기량이 커서 좀 기름값 이런 거 좀 부담되는 게 있죠. 근데 이제 뽀대만 봤을 때, 그리고 이거 스포츠카라 이거 성능이 엄청 나거든요. 이거 제로백도 잘 나오고 10대 엔진 엄청납니다 이거. 그래서 그래도 산다고 하면은 890만 원이네요. 가격이. 이건 1000만 원 안 하네요. 여기 보시면 890만 원. 요거 빼놓겠습니다. 요거 빼놓고 나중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나중에 제가 차를 한 3대 정도 뽑아서 투표로 해봅시다. 3대 뽑아서 과연 여러분 같으면 어떤 거를 구매할 것인가, 나중에 투표도 같이 참여해 주시면 훨씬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인피니티 봤으니까 벤츠도 아까 봤죠. 벤츠도 봤고 BMW 하나, BMW 있다. 요거 볼까요? BMW 11년식, 그 다음에 10년식, 2013년식 푸조네요. 푸조는 좀 그렇다. 자, 그러면 요거 한번 볼게요. BMW 2011년식 14만 6천 킬로. 보시면 14만 6천 킬로, 2000cc 가솔린이네요. 가솔린하고 디젤 좀 차이가 있죠. 저 같은 경우는 가솔린을 더 좋아해요. 디젤이 이제 토크가 좋고 힘이 좋긴 한데 저는 고 RPM을 좋아해서 밟는 느낌은 좀 가솔린이 낫죠. 그죠? 소음이나 진동도 좀 그렇고, 그건 사람 취향이니까. 대신 연비도 좀 안 좋죠. 자, 검정색이고요. 이거 검정색이 약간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습니다. 역시 엔젤아이 멋있고 뒷모습. 그냥 BMW 그 느낌 그대로네요. 그쵸? 트렁크, 썬루프, 에어백. 자, 괜찮은 것 같은데, 그쵸? 특별한 거 없네요. 특별한 거 없고. BMW 정말 주행 질감은 좋더라고요. 저도 BMW 몇 번 몰아봤는데 특히 인상 깊었던 게 예전 한 몇 년 전인지 모르겠어요. 한 10년 전인가 그 BMW 그 3시리즈 컨버터블 있잖아요. 와, 그 뚜껑 열리는 거. 그거를 한번 잠깐 며칠 탄 적이 있었는데 와, 그거 정말 좋더라고요. 특히 그 <laughs> 휴게소에서 뚜껑 한번 여니까 사람들 다 쳐다보더라고. 신기해가지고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4만 킬로 됐고, 뭐 딴 거 없고, 사고 이력 없음, 단순 수리 없음. 아, 좋네요. 엄청 깨끗하다. 와, 깨끗. 클린. 와, 정말 클린하네. 뭐 적정. 그 다음에 오일 누유가 살짝, 오일 누유가 보시면 뭐 미세 누유 있어요. 조금 뭐 있고, 다른 거는 뭐 양호한 것 같고요. 아, 이거 나쁘지 않은데. 자, 보험 이력 보겠습니다. 보험 이력. 자, 보험 이력은 뭐 딴 건 없고, 아, 소유자 변경이 좀 많네요. 여기 소유자 변경 왜 이렇게 많아? 2011년, 2015년, 그 다음에 이게 두 번째 소유자, 그 다음에 2017년에 있었고, 2018년에 있었고, 아, 이거 소유자 변경이 좀 있네요. 그쵸? 없는 편은 아니네. 소유자가 좀 바뀌긴 했네요. 확실히 그 부분이 사고는 없고, 사고는 없고. 아, 이거 소유자 변경된 거는 조금 마음에 안 드는데, 그거 빼고는 상당히 마음에 드는 그런 매물이네요. 자, 옵션 한번 보시고요. 옵션. 옵션. 또 우리나라 사람들도 옵션 중요하니까, 그쵸? 대부분 비슷한 것 같아요. 뭐. 자, 옷 깨끗하고, 엔카 100% 보증 차량. 엔카 100% 보증 차량이면 또 신뢰가 가죠. 아, 이것도 괜찮은데요. 부천시 원미구 상동 비비모터스. 아, 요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요거 한번 빼놓을게요. 요것도 제 생각에 요 정도면 가격이 얼마냐면 지금 920만원. 뭐 920만원이면 원래 제가 말씀드리지만 엔카에 나와 있는 가격보다 더 싸게 살 수 있어요. 가서 깎아달라고 하면 깎아줍니다. 안 깎아줄 이유가 없어요. 자기들도 엔카에 올린 가격 꼭 그대로 다 팔 건 대부분 아니니까 웬만하면 깎아줄 거예요. 요것도 하나 빼놓을게요. 괜찮은 것 같네. 하나만 더 찾아봅시다. 하나만. 자, 벤츠 티구안. 티구안? 티구안이 849만원이야? 이거 괜찮은데? 이거 티구안 약간 냄새가 나는데? <laughs> 냄새가 나. 자, 혼다 CRV 있죠? CRV. 이거 850만원이고, 그 밑에 폭스바겐. 요거 두 개 봅시다. 폭스바겐을 먼저 볼게요. 티구안. 자, 08년식 15만 7천 킬로. 디젤 2000cc고요. 이거 색깔이 흰색으로 굉장히 예쁘네요. 티구안이 그게 있는 게 디자인이 좀 안 질려. 다른 모델은 오래됐으면 오래된 티가 팍 나는데 얘는 너무 이렇게 단순화돼가지고 디자인이 조금 시간이 지나도 오래된 티가 좀 안 나는 느낌이 있어요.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느껴요. 물론 신형이 좀 이쁘긴 하지만 이것도 별로 오래된 티 안 나잖아요. 그렇게. 자, 그럭저럭 괜찮은 것 같고요. 실내 사진.
아, 근데 야, 이거 버튼이 뭐냐 이거. 아, 불 들어오는 거구나. 꼭 버튼같이 생겼네요. 티구안은 한 번도 제가 타본 적이 없어갖고 이것도. 또 차를 뭐 많이 타본 건 아니라서. 이거 뭐야? 싸제로 달았나 보다. 오디오 싸제로 달았죠? <laughs> CD롬. 야, 이거 오랜만에 본다. 접히는 거 이거. 야. 자, 뭐 이렇게 돼 있네요. 이렇게 돼 있고 성능 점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사고 이력 있음, 단순 수리 있음. 그 다음에 아이고, A링크, 1링크, 2링크 있네요. 앞에 뒤에 한 번씩 있고, 앞에 뒤에. 뼈대는 괜찮네요. 뼈대는 괜찮고, 미세누유 있고, 오일 누유, 여기도 미세누유 있고요. 아, 이거 좀 그런데 보험 이력 볼게요. 보험 이력. 자, 보험 이력 보시면, 아, 이거 딴 거는 모르겠는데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있다. 1인 신조 차량이네요. 그쵸? 자, 소유자 변경 이력 정보 보시면 2008년에 소유자가 아직까지 소유하고 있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요거는 상당히 매력적이네요. 그리고 1인 신조 차량은 그 차주가 애지중지해서 타는 경우가 많아요. 10년 가까이 탔으면 얼마나 정들여서 얼마나 아끼면서 탔겠어요. 그쵸? 이렇게 막 탄 사람 같지는 않아, 느낌에. 아, 요거는, 뭐야. 400만원짜리 수리가 있었네. 위에 거는 60만원짜리인데 내 차 피해 밑에 400만원짜리가 있었어요. 요게 좀 크네. 그 다음에 타차 가해. 아니, 400만원짜리가 그러면 아까 전에 여기서 뒷부분 수리 여기가 400만원짜리 나왔나 보다. 뼈대는 이상이 없는 것 같은데, 뒤에 게 아무래도 수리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쵸? 앞에 거는 휀다만 갈면 되는데, 그래서 여기 수리가 좀 많이 나온 것 같고, 뭐 옵션은 뭐 무난한 것 같아요. 그쵸? 옵션은 뭐 특별한 거 없고요. 크루즈는 없네. 뭐 크루즈는 잘 안 쓰시죠? 크루즈는 일단 없고. 자, 땅 흰색, 실내, 실외 깨끗합니다. 1인 신조 소유, 관리 최상입니다. 뭐 다른 설명은 없고 굉장히 심플한 설명을 해놨네요. 요거는 제가 봤을 때 괜찮은 것 같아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SUV에다가, SUV는 요즘 물건 구하기 힘들잖아요. SUV는 원래 요즘 비싸고 디젤이고 가격도 싸고, 아, 이거 매력적인데요. 이거 솔직하게 말해서 저도 좀 이거 약간 좀 땡겨요. 이거 아까 그 사고 난 것만 좀 제가 직접 가서 좀 보고 싶고 얼만큼 된 건지. 그리고 뭐 SUV는 가족끼리 뭐 4인 가족 타기 딱 좋고 짐도 많이 실을 수 있고 조금 작긴 하지만 티구안은 그래도 849만원 조금 더 깎을 수 있다고 생각하면 요거 상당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요것도 빼놓겠습니다. 아, 이거 빼놓고 마지막으로 이제 혼다까지만 볼게요. 더 좋은 차 뭐 많을 것 같지만 또 시간 관계상 다 볼 수는 없잖아요. 아, 괜찮네 이거. 아, 무라노도 있네.
자, 혼다 거 볼게요. 혼다 거. 자, 보시면은 CRV. 이거는 12만 킬로 뛰었네요. 자, 혼다 좀 차량이 미국에서 인기가 굉장히 많죠. 혼다 차량이 특히 미국에서 인기 짱입니다. 어코드, CRV, 시빅 이런 거 굉장히 잘 팔리죠. 우리나라에서는 옛날에 10년 전에 인기 엄청 많았다가 혼다 그 뒤로 좀 인기가 많이 없어진 상태예요. 요즘에 도요타가 오히려 대세죠. 특히 하이브리드. 고급스럽다기보다는 <laughs> 그냥 무난하네요. <laughs> 자, 성능 점검 볼게요. 성능 점검. 자, 보시면 양호, 딴 거 없고, 자, 사고 이력 없음, 단순 수리 있음, A랭크. 자, 이것도 보시면 여기 앞에만 살짝 교환한 거 있고, 뼈대는 상당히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여기 미세 누유 이런 거 없어요. 역시 아까 전에 다른 회사 차량은 미세 누유가 좀 있었는데 확실히 혼다는 없죠. 일본 차가 이런 부분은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 자식들 차는 잘 만들어. 정말 전 일본 싫어하는데 차는 잘 만들어. 그래서 면도기도 일본 거 쓰는데 정말 일본 면도기 잘 만들어요. 제가 면도기도 엄청 많이 바꿔봤는데, 파나소닉, 특히 옛날에 내셔널 정말 죽입니다, 면도기. 자, 보시면은 딴 거 없고, 소유자 변경. 자, 2008년에 1인 신조 차량이다가 2018년에 한 번 소유자 변경이 있었네요. 그쵸? 이게 8월 소유자 변경이 딜러가 사가지고 넘어간 건지 아니면 이 사람이 샀다가 지금 다시 파는 건지 그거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제가 그런 건 정확히 잘 몰라가지고. 근데 어쨌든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 자, 지금 300만 원짜리 한 번 있었네요. 여기 300만 원짜리, 70만 원짜리, 50만 원짜리 있었고, 370만 원짜리도 있었네. 자, 그래서 요 차도 제가 봤을 때는 혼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으면은 요거보다는 솔직히 말해서 티구안이 좀 더 이쁜 것 같아요. 차는 크기는 아마 혼다가 CRV가 좀 더 클 거예요. 차가 더 큰데 디자인만 봤을 때는 뽀대나 티구안이 조금 더 이쁜 것 같기는 해요. 자, 그러면은 총정리 한번 할까요? 총정리. 자, 더 많지만 일단 오늘 여기까지 보고 여러분들의 투표 맡길게요. 투표. 자, 혼다 CRV, 그 다음에 아까 보여드렸던 티구안, 자, 그 다음에 BMW 3시리즈, 자, 그리고 인피니티 G37. 자, 요거를 지금 투표에 올리겠습니다. 자, 투표는 열영.com에서 할게요. 자, 열영.com으로 오시면 www.열영.com 밑에 미코차 게시판 있죠? 글을 올렸습니다. 지금 올린 글이 9번 글입니다. 9번 글. 자, 9번 글에 투표를 해주시고요. 1,000만원짜리 외제차 투표해주세요. 여러분들은 두 개를 고르실 수 있어요. BMW 320i, 인피니티 37 세단, 티구안, 혼다 CRV.
자, 여러분은 4개 중에 2개를 추천해 주시면 되고요. 뭐 기타 의견 있으시면 밑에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냥 방송만 보면 재미없으니까 또 다른 사람 의견은 어떤지 궁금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다 제가 투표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차량 보고 이런 식으로 투표를 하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좀 더 궁금해하거나 뭐 차에 대해 뭐 이 차 어떤지 그런 거 있으시면 투표 댓글로 달아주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좀 고민이. 저도 하나는 골랐는데 하나는 뭐 할지 못 골랐는데 정말. 저는 한 개는 골랐는데 한 개는 뭐 할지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1,000만원짜리 외제차 한번 찾아봤고요. 어떻게 좀 마음에 드셨는지, 재미있으셨는지, 재미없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저 같으면 친구한테 원래는 1,000만원짜리 외제차 산다고 하면 솔직히 절대 추천 안 해줄 생각이었어요. 이거 처음에 방송 시작할 때는. 근데 막상 찾아보니까 지금 조금 마음이 바뀌었어요. 물론 15만 킬로, 대부분 다 10만 킬로 넘었죠. 1,000만원 근처에 하는 외제차를 보니까 10만 킬로 이내는 별로 없더라고요. 거의 다 키로수가 좀 많고, 그쵸? 조금 연식 10년 정도 이내로 좀 봤을 때 좀 그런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조금 의외로 이 정도면 한번 조금 사서 탈만하다 요런 느낌도 있었어요. 뭐 그건 사람마다 상황이 다르고, 그쵸? 그러니까 제가 판단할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어쨌든 원래 저는 완전 반대였는데 지금은 조금 생각이 바뀌어서 아, 이거 조금은 살만한데 이런 느낌이 좀 들긴 합니다. 자, 그럼 어쨌든 여러분 투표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Thank you. 차 사러 가실 분, 내 차 파실 분, 딜러분들, 내 차 리뷰하고 싶은 분들, 기타 방송 출연 원하시는 분들 있으면 연락 주세요. 연락 주세요.